그러면은 한번 머시갱이 backroom 해가지고 체인 연결해가지고 다 같이 다니는 조별과제 한번 해보겠습니다. 얼리 액세스 버전 영 점 이 버그가 좀 많대요. 어떻게 플레이하나요?
어허.
사용하다 손전등 F, 사용하다 펀치 V.
어, V.
<laughs> 뒤통수 존나 찰싹 때리는데? <laughs>
야, 뒤, 뒤에, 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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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어 뒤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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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에.
뒤, 뒤, 뒤에, 뒤, 뒤, 뒤에.
뭐야, 씨발, 시작하자마자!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 어디로 가야 돼?
아 어디로 어디로?
어디로 가야 돼? 아,
아니 야, 한 명 죽으면 다 죽어?
아!
아, 아 씨발, 그만 때려봐. 화면이 흔들려.
아니 가만히 있어봐, 가만히 있어봐. 야 여기 여기 가만히 서봐.
아유.
쟤 여기 멈췄거든 앞에?
이거 때리면 소리 난다? 아,
어 돌아갔다
아니
이거 때리면 소리
돌아갔다.
앞에, 아 씨발
난다?
아이 아이 아이.
어지럽다고 하지 말라고.
<laughs> 아!
어 여기다. 아 체크포인트 있다. 체크포인트. 이거 누르면 되나봐.
어떻게 눌러?
좋아, 이년아?
어 눌렸다.
<laughs>
<laughs> 좋아, 이겨내.
님들 초록색이 좋아요? 파란색이 좋아요?
어허.
<laughs> 그냥 일단 초록색 가볼까요?
어허.
어, 아무 데나 가자.
초록색이구나. 넌 초록색이고.
눈이 눈이 편안해지는 초록색. 자 하나 둘 셋.
인이야. 뭐야 이거?
님들 이거 잘 보고 넘어오세요.
뭐 하는 거야, 얘들아, 나
이게 뭔데? 이게 뭔데?
<laughs> 어, 넘어오세요, 넘어오세요.
뭔진 뭔진 알고 가야 될 거 아니에요.
어 전기톱 있는데?
<laughs> 전기톱 온다.
야 이거 그냥 눈치껏 해야 돼, 눈치껏.
전기톱 온다고.
자, 한 번 뛰고
아!
어, 어,
오!
두 번 뛰고.
야 자기, 아, 아, 누구야? 김돌복이었지 방금.
나는 제일 뒤에라서 안 보여.
아 눈치껏 타라고 그냥.
니네, 니네, 아니 니네 대가리 때문에 눈이 안 보이는데 어떻게 눈치껏 다니고 나 있어, 씨발.
아 니가 일선가, 니가 씨발, 니가 일선가. 이게 어려워?
오호, 오호, 오호,
아니 쉽잖아.
쉽잖아.
오호, 오호. 아! <laughs> 죄송염.
아 씨.
<laughs> 죄송염. 죄송염. 알아서 죽음염.
이거야 진짜 나쁜 얘기 해도 돼?
아 진짜 근데 진짜 사이가 진짜 여기저기 끌려다니는 새끼.
야야야.
너는 키보드 마우스를 다루는 것에 그냥 재능이 없어 지금.
오 계단 있다.
<laughs> 이거 그냥 이거 쉽게 지나가는 거임?
몰랐어.
이거 설마?
예?
예?
쉬운 길이었어.
어?
야야야야야야야, 뭐해?
와.
뭐야?
<laughs> 아니, 아니 똘보기야
뭐야?
왜?
뭐해?
왜? 왜? 왜?
아니 똘보기야 뭐해?
그다음에 염.
우리 일자로 서서 가야 될 것 같아요. 넓으니까는. 어, 자, 이게
그렇게 넓지도 않은데 그냥 가질 것 같은데?
아,
안정적일 것 같아요.
오케이.
하나, 둘, 어, 셋.
아 이렇게 같이 서서.
나야, 저 씨.
어, 가자.
오, 좋은데?
자 하나 둘 셋.
이거 어떡해? 야오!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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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땡기는 중, 땡기는 중, 땡기는 중, 존나 땡기는 중, 존나 땡기는 중.
야오! 야오!
오,
야오!
오, 올라왔다 올라왔다.
야오!
아 어차피 저기로 가는 거 같긴 한데 일단 어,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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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어,
오,
야야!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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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,
어.
어, 잠시만, 잠시만.
와.
체크포인트. 뭐야 여기?
저 어디야?
근데 더 이상 backroom이 아니지 않아 이러면?
<clears throat>
뭔 소리가 좀 재수없는 소리가 나는데 근데?
그러게.
어, 뭐 있다.
오, 오, 앞에, 오. 파마가 잘못되셨나봐. 슬피 울고 계시네.
횃불에
어, 어 사라졌는데?
어, 아 마녀사냥인가 본데? 우리 근데 이거 야, 뒤로 가야 되는 거 아니야?
어떡해! 그럼 어떡하는데?
뒤로 가봐. 일단 가, 가봐야 돼.
일단, 일단,
어, 어, 아니다. 얘네 뭐 한다,
어, 아니
일단 러닝,
뭐 한다, 뭐 한다. 여기 뭐 한다.
아닌데 아닌데?
어, 러닝 러닝,
들어가야 돼!
어, 아니 아닌데 아닌데 뒤로 가야겠는데 뒤로 가야겠는데 뒤로 가야겠는데?
러닝.
야, 얘 하나는 얘, 얘 하나는 족밥인 것 같은데?
뭐야 뭐야 뭐야. 때, 때려 때려볼까 때려볼까?
때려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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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때려봐.
그러니까 하, 한번 해볼까?
찰싹 찰싹.
아, 아니 이뽀야.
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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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야.
아 아구이보 아 또 아.
아니 때려보라며.
아 진짜.
진짜 때려.
제껴야 되는 거 아니야? 쟤네? 제쳐가지고 그냥 끝까지 한번 뛰어볼까? 야, 님들
그냥 쟤
아 오케이 오케이.
왼쪽 구석으로 가요. 넓, 넓, 아 씨발 넓은 데로 좀 가자 얘들아.
아예 뛰어? 쪽으로 가야 돼.
아 잠깐만, 얘네 벌써 돌아다니고 있는데?
어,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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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.
뛸까 뛸까?
얘네 시야 범위에 들어가면 안 되나봐.
걸리면은 그냥 바로 뛰는 게. 두 놈 새끼.
타이밍 좋고.
아! <laughs> 아이씨. 야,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 살짝 오른쪽.
어, 야, 풀렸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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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풀렸. 뒤에, 뒤에, 뒤에. 어, 풀렸어, 풀렸어, 풀렸어.
저기 체크포인트 서커스? 저기가 체크포인트인 것 같은데?
길 건너기 친구들 아니야?
어 여기 있다 여기 있다.
뭐지? 근데 쉬운데 생각보다 게임이?
그러게.
그니까.
길 건너 친구들이다 이거.
이거 쉽지.
야, 일자로 서봐. 야, 왼쪽 보면서 가면 돼. 어렵잖아.
왜 왜 왜 가 왜 가 갑자기 왜 가?
<laughs> 그니까 아니야, 왔어 왔어.
가지마.
이미 이미 두 번째 줄 왔어.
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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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내가 신호줄게,
왼.
이거 다음에 지금 아!
내가.
<laughs>
아 뭐해?
나 팔이 걸렸어. 팔이 출발 안 했는데 팔이 걸렸어.
아, 나.
자, 이거 이거 다음에 가자.
패턴 파악, 내가 신호줄, 아니, 안 돼, 안 돼, 안 돼, 안 돼.
이거 다음에. 아, 야, 잠깐만.
내가 신호줄게, 신호줄게, 신호줄게.
야야, 야, 너무 너무 많이 오는데 차가?
자, 하나, 둘, 지금.
지금?
됐어. 자, 셋, 넷, 지금.
지금?
하나, 둘, 셋, 지금.
오!
야!
어, 야, 우리 잘하는데?
도착 도착. 아, 이거 아까 전에 안 돼가지고 우리 겁쟁이들을 쉼터로 갔던 곳이네.
응.
아 이
뭐야?
아, 나 자신 없어.
점프맵 이지하지.
아.
끌어줄 사람?
아, 나 자신 없어. 아, 우와와와와.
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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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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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
야, 잘 꺼,
오,
Good.
말해.
오, 오.
잘 꺼, 말해. 잘
어어어어.
아, 아 끌어줘 끌어줘.
꺼.
잠깐만, 얘가
<laughs>
패턴을 파악해야 돼, 일단.
그냥 빙글빙글 돌면서 좌우로 가는 거네. 그냥 빨리 가야겠다 이거 지금.
어?
아니.
바로 한 번에 갈까 우리 한 번에?
자, go, 멈추지 마, 멈추지 마, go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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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go.
오.
뛰어.
어?
뛰라고!
잠깐만, 야, 출발을 같이 해야 돼.
아니야.
출발을 같이 해야 돼. 아이고, 어, 여기서.
오케이, 오케이. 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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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미안. <laughs> 어?
괜찮아.
아, 미안. 미안하다.
미안이 두 번 연속 나오면 어떻게 반성을 안 했다는 얘기잖아, 지금 너 내려와. 이건 그냥 스무스하게 넘어가고. 어.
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가. 앞에 가서 멈춰.
어
아, 야, 또
앞에 가서 여기
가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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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밀린다.
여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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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기.
또 밀린다. 아, 또 밀린다, 씨발. 아, 씨발.
야,
아우 아우 끌어줄게 끌어줄게 끌어줄게.
아, 진짜.
끌어줄게 끌어줄게.
아, 아, 나랑 이거랑 연결돼 있으니까 이 돼지년 이거 최근에
나이스, 나이스.
<laughs>
씨. 아, 아, 나 진짜.
자, 자 여기서 갈 때 점프하고 어, 저 앞에 기다리다가 올 때 다시 점프.
끌어올릴 수 있잖아.
오케이, 지금 여기서 서서
앞으로 좀 가서
뛰고 여기서 서서 한 번 더 뛰고.
지금 점프.
점프하.
아, 아야.
하, 진짜.
미안염. <laughs> 미안염.
너 나가. 너 나가 너.
미안염, 미안염.
<laughs> 미안요.
자, 지금
지금 바로 가.
이거 가자고? 어. 오호.
바로 바로 앞에까지, 바로 바로 앞에까지.
기다렸다가 점프. 하고 다음 거까지, 다음 거까지.
와!
나이스!
아.
유.
아.
와, 잠깐만.
어.
산 넘어 산이네. 이거 뭐냐?
아, 우리 하나 둘 셋 하면서 가면 되니까 이거는.
아씨, 야야야야야, 야야야야야, 야, 야, 저기요,
아, 여, 여기까지 괜찮아. 아, 여기까지 괜찮아.
야야야야야야야.
똘봉님, 하나 둘 셋 하고 하고면서 가는 게 아니라 그, 예, 한 번에 그 시도 제대로 부탁드릴게요.
아, 네, 네. 죄송합니다. 이것도 두 줄, 두 줄로 서가지고, 두
이거 대각, 여기 대각선으로 가면 되겠는데?
어.
줄로 서가지고 출발 신호만 줘.
근데 이거 오른쪽 끝까지 가는 게 조금 안전해 보이긴 해.
아, 오케이.
톱이 안 닿는 자리. 하나, 둘, 셋.
하나, 하나, 하나!
아, 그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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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만.
와!
와!
아니, 자, 하나, 하나, 하나 이래서.
야,
저기, 자, 하나, 둘, 셋 넘어가고 좋아. 자, 하나, 둘, 셋 출발.
이 블럭 앞까지, 이 블럭 앞까지, 앞까지.
오케이, 여기까지, 여기까지, 여기까지.
오, 잠깐만.
두 줄로 서면 될 것 같은데 여기도? 자, 하나, 둘, 셋 지금. 야, 여기 좀 먼데?
똘복, 똘복, 똘복이 기다려.
야, 야 이거 씨. 어. <laughs> 아, 이거 뭐야? 아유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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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 터미네이터야? 아니 뭐 거기서 거기서 가라앉으면서 아무 말도 없이 쳐다보고 있으면 어떡해? 아니요, 가니까 왜 때려? 씨, 살려줬는데 미친놈아.
왜, 왜 나 아무도 관심을 안 줘? 나 챙겨. 똘보기 챙겨.
오케이. 야, 여기 좀 멀다?
아이씨, 똘복아.
나 이거 궁금해서 그런데 잠깐만 한 번만 죽어봐도 돼? 그니까 돌보경이 십이 데스를 냈던 거구나.
그치, 아무래도.
아니, 이게 내가 의도 저거 한 게 아니라, 내가 실수해서 죽는 그런 게 아니라 얘가 문제라니까 지금?
<laughs>
아니야, 아니야, 아니야.
너무 무거워.
아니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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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니야.
너무 무겁다고.
아니라고, 아니라고.
일단 갈까요? 하나, 둘, 셋!
오, 됐어.
와, 오, 오케이.
됐어, 됐어.
또, 또, 또 서, 또 서, 또 서.
한 번만 더, 한 번만 더.
자, 이거 다음 거에 갈게. 이, 이게 다음 거. 자, 하나, 둘, 셋!
오씨, 씨.
와, 잘했다! 잠깐만, 잠깐만. 가기 전에 똘보기 형 일로 와봐. 새끼, 이 새끼 아까, 새끼 아까 전에, 야, 이 새끼야. 너 때문에, 너 때문에 망할 뻔했잖아, 이 자식아.
<laughs>
문 열어볼게요. 어, 어?
오,
뭐야? 어, 뭐야?
어, 뭐야? 뭐야?
오,
어, 퍼즐 게임 됐다. <laughs> 잠깐만. 어, 야, 여기 공을 각자 색깔 맞는
티.
오, 나 주워져.
공에다가 올리는 건가 봐.
위에, 위에를 봐봐. 천장에 공 넘겨줄 수 있는 원이 있어.
아, 진짜? 없는데?
벽이 가까워진다!
어디?
어, 그렇네.
벽이 점점 가까워진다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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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승매, 나한테 먼저 줘야 된다.
아, 그러네.
나한테 먼저 줘야 된다, 공.
아니야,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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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!
이렇게 해서 초록, 여, 여, 옆으로, 옆으로 하나씩 해서 하나씩 넘겨봐. 야, 잠깐만. 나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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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나 이거 공 주워서 한번 던져볼게.
아니, 이거 개빡인데, 이거?
야, 귀엽다.
<laughs>
너, 너, 너 눈이 되게 막다.
그쵸.
몰랐네.
똘보기 형 저거, 저거 안 들어가나? <laughs> 그래서 씨, 조졌다, 조졌다.
와, 야, 저거 어떻게 했냐, 너?
<laughs> 야, 조졌다, 그냥.
와, 지린다.
조지 불었다!
야, 저거 어떻게 했냐?
더 어려운 걸 했네?
이거 T 누르면 던질 수 있거든? 승민이부터 한번 던져볼래, 승민이?
오케이.
오오오, 오오오, 오오.
<laughs> 어, 똘보기 형 했구나. <laughs>
아, 나 왔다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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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왔다.
가비.
느낌 각, 각 왔다, 각 왔다.
음.
어?
여기? 김진우 보냈어, 보냈어.
기다려봐 승민아. 나 이거 두 개, 두 개가 저기가 야, 야 저기가 야 입구를 막았다 야. 걸?
어, 넘어갔다, 똘보기 쪽에. 나이스 똘보기
아니, 나한테 네
나한테
공부.
개야, 씨발.
나한테 나한테 줘야지
<laughs>
야! 아니, 아니 땅거리 하면 어떡해?
나한테.
아, 똘보기 알부자다.
나 알 세 개야, 씨발.
아 근데 이거 방 가까워지니까 좀 쉬워지네.
재능이 없다 농구에 씨발.
아이씨. 아니 아니야, 구멍이 가려졌다니까.
아니 너무 못한다.
지금 재능이 아니라 저거 봐봐.
<laughs>
구멍이 반 정도 가려졌어. 반달이 됐다고 구멍이.
어 뭐야? 야야 된 거 돼 있는 거 있다 그냥.
어, 여기서부터 시작이다.
어, 아 뭐야 돼 있는 거 있다.
나이스.
나한테 재능 없다고 씨발 헤이러 새끼들 한번 보자. 어?
형 형 형 형 형
쓰리킥
어 왔다 왔다.
형 형 형 형 형 형.
똘보기 형 왔다.
봐봐. 왼손은 거들 뿐.
나
오!
오오.
보냈어, 평균아.
오 골인까지 형!
네.
와, 야 똘보기 형 골인
난 됐어.
열렸다 열렸다 열렸다.
했는데?
오!
어 잠깐 잠깐 좀.
왼손은 거들 뿐. 됐어?
와, 씨.
<laughs> 어 아래 체크포인트 있다.
와,
<laughs> 야, 아씨, 야.
야, 이거, 야, 이거, 야, 이거 어떡하냐, 이거?
야, 씨. 야, 씨. 야.
<coughs> 야!
<laughs> 야, 뭐야.
<laughs> 뭐, 뭐야 방금?
야!
재채기 너무 세게 해서 상체가 터진 거야 방금?
아니, 방금, 아니, 방금.
야, 이뻐야 너 보갑이 좋다.
<laughs>
일자로 서세요. 줄 안 꼬이게.
네.
자, 하나, 둘, 셋.
어. <laughs> 미안념. 미안념.
자, 하나, 둘, 셋.
아 진짜. 아, 이거 뭐야?
네가 잘못한 거잖아. 왜 나한테 그러는 거야?
아니야 지금 다.
자, 하나, 둘, 셋.
<laughs> 어려워, 어려워, 어려워.
자, 다시 한 서서. 자, 하나, 둘, 셋.
<laughs> 아.
아.
하나, 둘, 셋.
내가, 내가 사라져 볼게.
자, 가까이 서지 말고 그냥 정면을 보고 뛰는데 shift 누르고 뛰면 멀리 뛸 수 있으니까 살짝 거리 두고 뛰세요.
하나, 둘, 셋, 점. 미안념. <laughs> 미안념. 하나, 둘, 셋, 점.
아. 아.
똘보기 형 저기 끝에 가봐. 끝에 가서 한 명씩 그냥 그 우리 그냥 딱 뒤에 붙어, 딱 뒤에 붙어서 한 명씩 넘겨줘 그냥 여기. 숫자 세지 마.
내가 먼저 가라고?
어, 숫자 세지 마.
어어어. 그냥 본인 페이스에 가. 뭐라고 좀!
<laughs> 진짜 온갖 플랜을 다 세워주고 있는데 어떻게 하나도 통하지가 않냐. 나 미칠 것 같은데.
아니 이거 왜 안 되는 거야 도대체?
네가 먼저.
아, 형, 형, 형이 먼저 가, 형이 먼저 가.
아, 야, 씨발. 내가 먼저 할게. 내가 먼저, 내가 먼저 할게.
<laughs>
아, 좀 우리
아니, 아니, 아니.
우리한테 가까이 붙어서 해요.
마지막이잖아.
진짜, 진짜 마지막이잖아.
쉽잖아, 쉽잖아.
마지막에 진짜 바로.
쉽잖아, 쉽잖아.
아, 딸깍이잖아 이거.
재밌, 재밌는 장면 연출하지 마.
<laughs> 좋았어!
하...
우후! 이건 또 뭐야, 근데?
이거 그냥 잘 피해서 끝까지 달리면 되는 것 같은데?
<clears throat>
야, 이게, 이게 그냥 운으로 갈 수 있겠다. 이거 그냥 잘 뛰면은. 가볼까?
하나, 둘, 셋.
하나, 둘, 셋.
랄랄랄. 오, 와!
야!
<laughs>
야, 이거 약간 오른쪽에 붙어서 갈까 차라리? 그게 확률이 더 가운데로 가는
오른쪽이 좀
어, 나, 나쁘지 않아.
것보다. 어, 어. 하나, 둘, 셋.
형, 이거 기다려봐.
아다리 씨!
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, 일로 와봐.
아다리 레전드!
나오는 거 맞으면 죽나?
어.
어, 나오는 거 맞아 죽어.
어 형 맞아서 죽었는데?
이거, 이거, 이거 다음 거 쏘고 가자. 오케이? 뭔 날?
오케이, 오케이.
지금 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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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.
달려.
그 다음 이거 쏘면 다시 달려.
어, 같이 쏘는 타이밍이 있어.
아직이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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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아직이야.
같이 쏘는 타이밍이 있어.
지금.
지금.
어 지금, 지금, 지금.
오, 오, 오.
잠깐만, 폭탄 조심해봐.
어?
저 뭐야, 왼쪽에
잠깐만, 잠깐만.
이걸로 이 벽 앞을 뚫으라는 것 같은데?
폭탄이.
어 아 앞에 던져야 되나 본데?
아, 던져야 돼.
어.
던져야 될 것 같아.
야, 씨발 새끼야!
<laughs> 아, 들고 있, 들고 있다가 타이밍 맞춰서 던져야 되네.
야, 이게 튕겨 나오냐?
살짝 바닥에 던져야 될 것 같은데? 이러면 되잖아.
어.
오!
잠깐, 잠깐. 우리 발소리야?
아니야.
아니?
우리 발소리 맞는 것 같은데?
폭탄 하나 더 챙길까?
아, 여기 차, 챙겨 터지잖아.
아니야. 어, 여기 열면 있을 것 같지 않아, 뭔가?
아 저 폭탄 검이네. 별거 없다, 별거 없다.
폭탄 검이면 존나 별거 있는 거 아니야? 생각해보니까.
그러니까 무섭잖아.
아, 어우.
잠깐만, 뒤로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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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뒤로.
와우.
아.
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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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오, 어떻게 했어? 드리블? <laughs> 어떻게 한 마리?
잠깐만, 비켜봐.
들고 이쪽에.
어, 나이스.
어, 통과한 것 같은데? 어, 체크포인트다.
어 체크포인트다.
오! <laughs>
잠깐, 씨.
어.
이건 진짜 Chained Together인데요. 잠깐만요, 잠깐만요.
아 제발. 왜
<laughs>
아,
왜 벌써 왜 떨어지지? 여기서 떨어질 이유가
아, 잠깐만,
아, 아니 왜
뭐가 있지 진짜?
잠깐만요.
떨어지는 거야 여기.
아니 진짜 왜 떨어지지? 잠깐만 진우님 오고 그러면 똘보기 형 출발.
어, 됐어 됐어. 가 가 가 가.
나 오고 이보나 가고.
가고.
기다려 기다려 기다려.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.
기다 기다려 기다려봐, 기다려봐.
똘보가 점프해봐, 똘보가 점프해봐.
어어어.
오!
어어 어 될 뻔했는데.
어, 잠깐.
잠깐.
여기서 때려서 올리기? 어, 잠깐만 잠깐만. 어.
어, 아, 잠깐만, 타, 타, 타임.
어, 타, 씨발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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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타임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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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씨발 타임.
<laughs>
<laughs> 걸어가자.
너무 높긴 한데? 음.
이보나 이 선.
이보 이선 승리 삼선.
삼 선.
나 감, 나 감시자.
웨이팅 지리고.
나 척후. 어어어 저 저 저 저 자 으짜 으짜 으짜.
올라왔니? 올라와줬니? 잠깐만. 점프를 해볼게.
차.
으짜
점프, 점프.
점프를 해봐.
으짜.
자!
<laughs>
으짜!
<laughs> 으짜 으짜 으짜.
으짜!
<laughs>
뭐가 됐든 자 갑시다.
네. 왜 왜 내 머리채는 자꾸 안 놔주지?
음, 어.
<laughs> 나도 안 놔지지?
뭐? 머리채 좀 놔줘 제발.
<laughs> 나도 안 놔지지?
자, 똘보경 일선, 똘보경 일선.
<laughs>
다음 다음 이쁜 누나 이선.
잠깐만, 씨발.
<laughs> 뭐예요?
내가 미는 것 같은데? 내가 미는 거.
내 땡길게, 땡길게, 땡길게. 잠깐만, 잠깐만, 땡기고 가야 돼.
어, 잠깐만. 어어, 잠깐만. 어, 어.
야, 나 어디, 어디 뭐 성안으로 들어갔는데 나 지금?
차이.
여기 어디예요? 와, 일 층이네, 씨발.
여기 어디예요?
<laughs> 이거 한 시간이라며.
<laughs>
<laughs> 잠깐, 나 사람들 한 시간이라 그랬는데.
승민이 뒤통수 개찰지게 생겼네. <laughs> 야, 어, 어, 살았다.
야, 으아!
야, 이.
아, 씨발, 죽었다.
<clears throat>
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, 안 죽었어.
어, 살았다. 어, 죽었다.
오 뭐야
어,
오, 야, 뭐야,
뭐야.
살았다.
어, 뭐야, 뭐야,
오 뭐야 뭐야.
어, 죽었다. 어, 살았다.
야, 지렸어!
어, 죽었다.
게이드, 게이드, 게이드.
어, 살았다.
가만히
어 뭐야 뭐야 뭐야.
케이드, 케이드.
다 왔다 다 왔다 다 왔다.
어, 씨발.
야, 케이드, 야, 와, 뭐야!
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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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따라가.
지렸다, 지렸다!
잠깐 잠깐 순서 정렬됐다 이거.
뭐야 이게?
아, 이게 왜 알차졌지? 그거 업데이트를 했나봐.
아씨, 폴가이즈 뭔데 이거? <laughs> 아, 폴가이즈 뭔데? 여기 여기 일자로 서봐. 등구 쳐서 네 명. 어떻게 돼?
아 오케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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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거?
어.
그거.
음.
어.
자, 하나, 둘.
하나, 둘, 셋. 눈치껏 가.
음.
<laughs> 까비?
<laughs>
야, 그냥 씨발 여기서 올려줄게. 어?
어, 올리는 거 좋다.
통나무 나오자마자 쳐맞을 것 같은데?
아이.
어 올라갔다 올라갔다.
아.
오, 들어와, 들어와.
뭐야, 어떻게 했어?
야, 기다려봐. 나, 나, 나 밖에 좀 보자.
지린다.
뭔 일인다. 오케이, 오케이, 오케이.
아, 여, 아니, 여기는 괜찮아.
기다려봐. 타이밍 좀 보자.
딜하고
같이 나올 때가 있던데 이거? 어, 지금 가자.
이거 일자로 가야 되지 않...
아, 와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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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와. 기다려. 저 녀석의 동선을 한번 봐. 지금 다음 턴.
계속 뛰어 계속 뛰어.
한 칸씩 들어가 여기. 한 칸씩.
어, 어 여기 한 칸씩 들어가.
아, 일단 들어가. 야,
오씨, 뭐야?
어, 오.
잠깐만, 나 뭐야, 여기 어디야? 아저씨랑
어 뭐야?
와!
올라왔다 올라왔다.
와!
올라가, 어떻게든 올라가,
저기 누가 껴있다 위에. 누구야 이거 이름?
나 꼈어, 나 꼈어.
이거 난데 이거 맨 위에 난데? 일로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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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일로와.
올라온다! 온다고! 올리라고!
이뻐 누나 뒤로 와 이뻐 누나 뒤로 와. 됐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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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됐다.
왔어!
들어가 들어가.
아!
아니 이거 씨발 백룸이라며요.
아발코니까.